네, 우리는 이전 영상에서 어디까지 만들었었냐면 요렇게 세편 비행기가 내려오는 부분까지 만들었거든요. 네, 여기 보니까 뭔가 좀 경고가 뜨네요. 그 부분은 뭐냐면 정수형이 필요한데 실수형으로 반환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몇 번째 줄인지를 첫 번째 줄. self.y가 나누기 5인데 이게 정수형으로 바꾸고 self y는 28번째 똑같은 부분 빼고 그 self x를 다 이거는 이제 해도 되는 에러라서 깔끔하게 추후에 계속 어떤 문제가 여지도 좀 여기에는 int 값이 필요한데 여기 막 계산하다 보니까 이게 실수형이 된다. 그래서 여기서 강제적으로 int형으로 바꿔줬습니다. 까지 해봤고 미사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미사일은 어느 순간에 이제 발사가 되냐면 P의 입력을 받아서 left, right, 이제 만약에 P를 눌렀는데 파이게임에 스페이스바를 눌렀다 그러면 뭔가 나가게 하고 싶어요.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 터미널 창에 요게 뜨는지, 스페이스바라는 문자가 뜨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스페이스바 눌러 보겠습니다. 아, 나오네요. 밑으로 나오네요. 한 번만 눌렀는데 엄청 많이 나오네요. 이거는 이 부분에 넣어서 그런데 이렇게 한 번만 누르고 이제 되려면 우리 뭐 이벤트 안으로 들어가야 있었죠. 스페이스바 누르는 거는 이 for문 안으로 이렇게 넣을게요.
스페이스바를 눌렀을 때 우리가 만들어야 될 건 미사일이죠. 미사일도 클래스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여러 개, 미사일이 여러 개 발사될 수 있으니까. 자, 미사일 이거를 만들면 바로 초기화 때 정의되는 method, 어느 지점으로 먼저 만들어서 필요하겠죠. 셀프의 x, x, 셀프의 y, y 이렇게 되고 얘도 drop이라고 할까요? 아, 아니죠. 내가 쏘는 거죠. 슛. 슛이라고 하면 얘는 계속적으로 y 좌표가 셀프의 y 를 증가시켜 그려보겠습니다. 그리는 거 여기 서프의 컬러, 아, 컬러가 필요하네. 이거는 지정해 줄까요? 그냥 white로 셀프의 컬러, 너비, 셀프의 너비도 필요. 이거는 저 위에 초기화 때 이것도 다 지정해 줄 수 있는데 여기서 그냥 지정해 줘도 될 것 같아요. 10, 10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익숙해졌죠? 클래스 만드는 부분. 자, 그러면 이것도 일단 초기화는 여기서 할게요. 미사일 같은 이름으로 하면 안 돼요. 미사일입니다. 미사일이라는 리스트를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스페이스 키를 누를 때마다 추가시켜 주죠. 뭘 추가시켜 줄 거냐면 미사일이라는 클래스를 만들어서 바로 넣어 줄 거예요. 미사일에서 받는 인수는 y 좌표예요. 네, 좌표를 뭘 넣어줘야 되죠? 현재 내 캐릭터, 내 비행기, 내 비행기의 X, 내 비행기의 Y를 한번. 그러면 그 지점으로부터 계속 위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Y가 아니라 올라갈 거니까 빼기였네. 까지 해보고 실행해보고. 히즈가 없, 여기에 while 문 안에 들어오니까 네, 이 상태에서 스페이스바를 눌러볼게요. 왜 안 나가요? 안 그려줬어요. 그려줬어. 내가 그리는 거죠. 어? 비행기, 내 비행기, 적군 비행기, 미사일 그리기는 다 해놓고 미사일을 정작 안 그렸어요. 아, 미사일도 여러 개죠. 여러 개가 발사될 수 있으니까 그것도 for문으로 해야 돼. S로 할게. 미스라는 리스트에서 받 미사일이 쭉 나가야 돼. 슉 해야 돼요. 뭐야? 왜 이렇게 느려? 너무 느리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스피드 를 빼줬네. 또 언제 어떻게 바뀔지. 스피드 5 정도. 스피드만큼 빼줍니다. 5 정도. 어우, 이 정도. 와. 그리고 많이 누르면요, 이렇게 많이 나가요. 많이 나가는 거 좋아하나요? 만약에 게임을 나중에 심화로 하면 이제 미사일도 최대 몇 개밖에 못한다. 아니면 뭐 아이템을 먹으면 미사일이 최대 몇 개까지 또 먹을 수 있다. 보여주면 재밌. 이제 해야 될 부분이요. 저 적군 비행기랑 나랑 부딪혔을 때 감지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누구한테 넣어주면 될까요? 네, 비행기 클래스에 넣어주면 되죠. 충돌이다. 충돌을 어느 맞아요. 또 drop 부분에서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에서도 self life가 없을 때, 죽었을 때죠. 보이지 않을 때. 이 부분에서는 체크할 필요가 없는데 살아있고 계속 AC 스피드의 5분의 1만큼 내려올 때가 중요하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는데 부딪혔을 때, 이 부분이 부딪혔을 때 누구랑 누가? 적군 비행기가 이렇게 넣어주면 돼. 근데 부딪히는 그 알고리즘이라고 하기에도 그런데 어떤 논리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이게 전체 캔버스 사이즈예요. 여기에서 적군 비행기가 이렇게 내려와요. 내 비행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적군 비행기의 XY 좌표, 내 비행기의 XY 좌표는 요거예요. 그러면 이 두 개가 겹쳤다라는 거는, 부딪혔다라는 것은 어떻게 됐을 경우를 말할까요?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도 부딪힌 거죠. 이렇게 됐을 때도 부딪힌. 그러면 이건 내 거고 상대편의 XY 좌표는 내 XY 좌표랑 어떻게 이걸 계산해야 될까를 한번 고민해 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걸 다 그려본다면 이런 지점들이, 이런 지점, 이런 게 다 부딪히는 거죠. 이 끝에만이라도 봐도 다 부딪히는 거야. 그러면 이 적군 비행기가 어디에 있을 때 부딪히는 거냐면, 여기 AC 사이즈였죠. 이게 aircraft의 사이즈죠. 그러면 요 X 좌표는 내 XY 좌표에서 AC를 빼고 또 두 개를 더 더한 상태, 두 개를 더 더한 하나라고 해도 되네. 하나, 하나, 요게 하나니까 하나를 더 더한 상태에 있는 그 범위 내에 내 비행기가 있을 경우라는 거죠. 그럼 적군 비행기로 그걸 쳤을 때는 셀프의 X가 요 X me 점 X가 X보다 작아도, 어느 만큼 작아도 me 점 X의 AC 사이즈, AC 사이즈죠. AC 사이즈보다는 크고 XY에서 AC 사이즈를 더한 만큼보다, 그러니까 여기에요. 여기보다는 작을 때 이런 거죠.
만약에 셀프의 x가 적군 비행기입니다. 적군 비행기가 뭐보다는 크고 나라는 비행기의 AC 사이즈를 뺀 것보다는 크고 그 동시에 셀프의 x가 x의 AC 사이즈를 할 때 보이나요? 하는 그 사이에 왔을 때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죠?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요? 일단 패스합니다. 여기 뭔가 처리를 해주면 되는 거죠. 멈춘다거나. 일단 프린트 해볼까요? Print dead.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Y도 마찬가지인데 요거는 저 위에서 그렇게 돼버릴 수도 있잖아요. Y도 마찬가지예요. Y도 동시에 이걸 만족해야 되는 거죠. And self의 y가 뭐보다 커요? 점 y 빼기 AC 사이즈 사이즈고 셀프의 y가 점 y의 보다는 작을 때 이게 준 거죠. 저장하고 정말 이게 찍히는지 터미널 창에 내려오고 있어요. 했어요. 얘한테 부딪혀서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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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죠. 뜨는 거 보셨죠? 이렇게 겹쳤을 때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감지를 한 거죠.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요? 그때는 어떻게 하기로 했습니까? 큰 걸로 하기로 했죠. 그걸로 하고, 아, 요거처럼 하면 되네요. 예, 바로 올려버리면 되고, 요 코드를 그대로. 이 윗부분은 부딪혔을 때고, 이 아랫부분은 현상으로 이걸 달아줘.
다시 실행해 볼게요. 그럼 부딪히면 얘는 사라집니다. 적군 사라졌어요. 쿵, 쿵, 쿵. 일단 감지는 되는 거죠. 그리고 이때 나도 죽어야죠. 나도 죽. 어떻게 하면? 2점 또 나의 life도 false로 만들어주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처음에 들어갈 때 true로 하면 어우, 안 되겠네요. 그렇죠? 항상 들어갈 때 true가 돼버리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받을 때 여기에서 life를 받아야 되겠네요. Life를 받으세요. 아, 내가 만들 때도 여기에 life에 true. 제일 처음에 살려서 시작하자. 이거고, 적군 비행기 만들 때는 false로 만들어요. 일단 다 살리진 않게. 그러면 여기에서는 만약 self의 life가 살아있을 때만 그리겠다 이거예요. 그리고 아닐 경우에는 나중에 처리하죠. 이렇게 하면 되죠. 오류가 있는지. 자, 됐죠? 예, 부딪힙니다. 사라졌죠. 둘 다 사라졌나요? 다시 확인해 봐요. 둘 다 사라지나요? 아, 둘 다 사라졌네요. 제대로 된 거. 둘 다 life가 딱 없어진 거예요. 근데 요 적군 비행기는 life가 사라져도 저 위에서 떨어져요. 우리 눈으로 보기에는 서로 다른 비행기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일단 놔두고 life가 사라졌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게 life가 사라지면 뭐 else, printf, game over 이렇게 찍어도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부딪힘을 뭐로 또 해야 되냐면 미사일을 맞았을 때도 마찬가지. 미사일에 미사일에 맞았을 때는 이것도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해봐야 되는데, 이렇게 될 때 내 비행기가 미사일을 쏘았죠. 딱 쏘았어요. 그러면 미사일이 어떻게 보면 미사일 사이즈가 이 정도라면 미사일이 이 공간 안에 들어가면 요 녀석이랑 부딪혔다고 볼 수 있는 이 비행체랑. 그럼 이 공간이 뭐냐? 그걸 정의만 해주면 되는데, X좌표로는 미사일의 좌표로 봤을 때 MS의 X가 셀프, 여기서는 비행체를 셀프로 지금 보고 있잖아요. self X에서 빼기 MS의 너비보다는 크고, 여기에서 요만큼 MSX가 여기니까 이렇게 해줬을 때 셀프의 X 더하기 셀프의 너비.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이 높이도 뭐 Y좌표로도 한번 봐야 되는데, 이렇게 있을 때 그러면 MS의 Y좌표가 뭐보다는 커야 됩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커지는 거죠. 셀프의 Y, Y에서 셀프의 Y가 이거거든요. 여기서 뺀 값, S의 높이를 뺀 값보다는 요 값보다는 크고, 셀프의 Y가 요 값이죠. 여기 지금 요렇게 세로로 봤을 때 여기에서 더하기 셀프의 높이만큼 보다는 작았을 때 요 사이에 들어왔다라는 걸 감지할 수 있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걸 그대로 요 위에 거 아래 거를 쳐주면 되는데, 미사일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그래서 미사일을 리스트로 지금 저장해 놨기 때문에 for문을 돌리면서 일일이 다 검사를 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순서대로 쳐볼게요. MS의 W보다 X가 크고, 그리고 ms.x가 self x self 여기 게요. 이 위에 걸 치는 거. 논리만 자기가 잘 세워져 있다면 일이 없겠죠?
self y에서 h는 ms.y가 크고 and y가 self y 더하기 self h가 되는 그 순간이 부딪히는 거니까 그때는 마치 이렇게 처리하겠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버리면 일단 미사일은 뭐 사라지곤 하지 않지만 그 적군 비행기는 사라질 것 같아요. 네. 쏴볼게요. 네. 지금 미사일이 아주 강력해가지고 그 뒤에 것까지 뚫고 나갑니다. 오후. 네. 이렇게 해서 미사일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열심히 이렇게 쏘면 잘 안 내려오겠죠? 그래서 만약 하나라도 내려오면 게임이 끝나는 이런 게임을 만들 수도 있고요. 나갔으면 나중에 이걸 그림으로, 지금 도형이지만 그림으로만 대체하면 돼요. Game over. 되는 게임을 일단 여기까지 만들었고요. 네, 여기까지 만들었고 우리가 이제 남은 것들은 점수를 출력하는 거, 그 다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임패드, 컨트롤러, 조이스틱 같은 게 있거든요. 그걸 어떻게 이용할 거냐. 또 뭐가 있을까요? 그 정도로 한번 만들어 보고 요 녀석들을 이제 그림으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